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청운대 김광병 교수입니다. 제가 그 통합, 저는 사례관리를 몇 년 전에 듣고 잘 몰랐었죠. 근데 사례관리를 제가 처음에 접하면서 사례관리는 사업이냐 기법이냐 이게 제 머리에 있었습니다. 그 후에 이제 통합사례관리가 나와서 뭐 여러 가지 논의가 있더라고요. 이번 발표하면서 선행연구를 좀 봤는데 단연코 황미경 교수님, 우리 회장님이시죠. 통합사례관리의 뭐 전도사처럼 이렇게 혼자 <laughs> 외롭게 뭔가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법적 검토를 좀 해보자라고 해서 제가 스스로 던졌던 질문이 기법이냐 사업이냐, 법은 사업이래요. 그런데 이따도 말씀드리겠지만 통합사례관리가 결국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책임하에 공공과 민간 자원을 활용해서 어떤 욕구 있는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거든요. 그런 맥락에서는 포괄적인 어떤 사업도, 즉 정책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고요. 그렇지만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그 어떤 접근 방법들이 나와서 그걸 볼 때는 저는 통합사례관리는 전달 체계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떤 우리 황미경 회장님도 그랬지만 권미와 이기영이라는 분도 통합사례관리는 한국형 전달 체계라고 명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원래 사례관리는 저는 이제 주로 제가 정책 제도 전공을 하다 보니까요. 사례관리를 처음 제가 학생들에게 가르쳤던 것은 사례관리는 복지, 이거 없어도 될 것 같은데 페이퍼가 있으니까, 예. 복지개혁을 단행하면서 국가와 국가의 책임을 완화시키기 위한 전략으로 사례관리를 도입해서 민간 등 다양한 주체가 사회복지에 참여하도록 한다는 접근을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매우 사례관리라는 측면은 복지의 축소라는 이름으로 저에게는 있었거든요. 복지개혁을 단행하는 과정 속에서 나타났기 때문에. 그런데 그 시기에 우리나라는 사례관리가 매우 비법인 양 전파되고 있었어요, 현장에서. 그래서 왜 그럴까 이런 의문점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뭐 깊이 보지는 않았는데, 그러다가 이제 그 사례관리를 이렇게 접하게 됐고요. 통합사례관리 보게 되었는데 명백하게 구분은 되더라고요. 사례관리와 통합사례관리. 우리나라 대부분 선행연구는 사례관리의 연속선상에서 통합사례관리를 보고 있는데, 지금 말씀드렸지만 복지개혁의 이름으로 사례관리가 왔었지만 우리나라는 법에서는 사례관리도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표현이 있긴 있지만 주로 민간에서 대부분 다 해왔었습니다. 그러다가 국가가 또 지방자치단체가 되레 우리나라는 가져가는 형태로 통합사례관리가 나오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영국과 같은 복지개혁에서 국가의 책임을 완화시키는 전략이 아니라 우리나라는 민간에서 해오던 것을 국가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되레 가져가는 형태로 나타나는 것을 제가 법상으로는 발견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연속선상에서 저는 보고 싶지는 않고요. 사례관리와 통합사례관리가 그냥 법적 검토 또는 조례 검토에서 도대체 사례관리는 무엇인가 여기에 초점을 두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법제화가 되었죠. 공식적인 용어는 우리나라 2012년도에 희망복지지원단 만들면서 통합사례관리가 법적 용어 아닌 규정상으로만 들어갔습니다. 그러다가 부산 연제구에서 2012년도에 처음으로 조례상으로 규범화시켰고요. 그리고 2015년 사회보장급여법이 만들어지면서 이 개정을 한번 하고 2017년도에 9월 달에 비로소 국가의 법령에 통합사례 관리라는 용어가 들어갔습니다. 그때 통합사례 관리사로 법적 지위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종시가 2021년도에 이제 광역자치단체죠. 두 번째로, 광역으로는 첫 번째지만 두 번째로 조례상으로 담게 되었습니다. 법은 딱 한 조항입니다. 사회보장급여법의 42조에 한 조항으로만 구분되어 있는데 짧지만 그 안에 매우 많은 것들을 담았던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법제화가 지금은 되었습니다. 근데 이 역사를 보니까요, 통합사례관리사가 처음에 928명 했는데요. 2012년도에 928명을 배치를 했는데 지금 50명 늘어나서 978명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더디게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찌됐든 법정 사업이라고 해도 되겠고요. 저는 법정 사회복 전달 체계다. 좀 더 다른 선행 연구자들의 말에 빌리면 한국형 전달 체계다. 그리고 희망복지 지원단 매뉴얼에도 왜 우리가 통합사례 관리를 쓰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제시하고 있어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함께 볼 때는 매우 자부심을 갖고 있는 게 통합사례 관리라고 저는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법적 근거는 이제 말씀드렸고 세 개가 있다라는 것, 법이 있고 조례 두 개가 있습니다. 조례는 저기 광역 세종고가 9개 조로 구성되어 있고요. 부산 연제구가 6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쭉 내용은 한번 여러분들이 읽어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133페이지 내용적 체계가 이제 핵심적인 내용인데요. 일단 135페이지에 표 3을 보시면 일단은 통합사례를 하려면 이 표에 있는 것은 해야 돼요. 일단 목적이 무엇인지 명확히 구분되어 있고 정의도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책무도 명시되어 있고요. 적용 범위도 명시되어 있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것은 지원 대상이 누구냐, 그리고 지원 내용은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느냐, 이게 핵심이겠죠. 그리고 통합사례관리사 배치, 우리 지금 통합사례관리사 선생님들 많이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일단 법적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법적 지위를 가지고 있는데 법적 지위를 대해주지 않는 걸로 제가 파악되고 있어요. 이것은 이제 전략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전략이 이제 필요한 부분이라 뭐 오늘 약간 제가 다룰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반기나 내년에 구체적으로 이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사회복 전담 공무원도 통합사례 관리 업무를 하도록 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행 우리나라에서 통합사례 관리 업무는 두 집단이 할 수가 있죠. 통합사례 관리사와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 현장에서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뭐 현장까지 파악을 안 했기 때문에요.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이 통합사례 관리 업무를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실제 하고 있고요. 우리 인천은 지금 말고 전 그 시장님 때 제가 이제 그 공약을 좀 세워서 사회복 전담 공무원을 인천형 사회복 전담 공무원을 한 명씩 늘리는 걸로 세웠었는데요. 예산상의 한계로 피드백을 받는 것은 통합사례관리사를 배치하자. 그래서 그때 저는 처음 알았습니다. 통합사례관리사가 우리 관에 배치되어 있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고요. 사례관리라는 이름은 들었고요. 사례관리사는 법적 용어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통합사례관리사만 있지 사례관리는 그냥 사례관리로만 돼 있고요. 근데 그때 알았는데 여하튼 지금 보니까 업무는 공무원과 우리 통합사례관리사가 하게 되어 있고 좀 더 통합사례관리사분들이 구체적인 업무를 다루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역사회 협력체계 구성되어 있고요. 예산 지원, 그 다음에 특이하게 세종시는 통합사례 관련 자원봉사에 대한 지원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행규칙은 뭐 이제 세부적인 거니까 상관없는데요. 기본적으로 법적 틀에 의하면은 통합사례 관리는 이런 형태는 갖추고 있어야겠다. 그러면은 이것 빼고 저것 빼면은 현장에서는 반드시 지원 대상을 누구를 삼을 거고 그들에게 무엇을 줄 거냐, 또는 무엇을 연계하고 조정하고 서비스를 제공할 거냐, 이게 이제 관건 같아요.
그 정도 한번 이제 쭉 읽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기 유일하게 135페이지 그 세 개의 규범 중에서 유일하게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세종에서 적용 범위라는 게 하나 있고요. 적용을 어느 범위에서까지 대상자를 삼을 것이냐와 관련된 거고, 사회보장급여법에서 통합사례관리사 배치하도록 되어 있다는 것. 그게 그 다음에 세종에서 자원봉사에 대한 지원, 이게 유일하게 담겨져 있습니다. 조례에서 여러분들 상위법에서 담으라 하는 내용이 아닌데 조례에서 특별히 담았다라는 것은요, 우리가 이것을 지역형 복지라고 합니다. 또는 지역의 특성을 반영했다라고 표현을 하기 때문에 조례는 그래서 매우 장점이 있어요. 국가의 법령이 하지 못하는 것들을 현장에서 지역에 맞는 지역형 복지 또는 지역의 특성을 담아낼 수 있는 조례의 규범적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법이 미비하잖아요, 지금요. 딱 한 조항으로 묶여 있기 때문에 이 법적 근거는 명확하니까 각 지역에서 이 조례 활성화하는 것은 매우 좋은 전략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목적을 보게 되면요, 세계 법에서 비슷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137페이지 보시면 통합사례관리 목적을 제가 종합해서 보니까 사회보장급여가 필요한 사람에게 공공과 민간의 자원, 즉 급여와 서비스를 연계 제공하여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고 욕구를 충족시켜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조례에서는 이러한 목적의 방향을 지역의 특성을 담아내야 한다는 거죠. 즉 일반 법에서 좀 브로드하게 있더라면은 그 내용을 담아서 조례에서는 그 지역에 맞는 통합사례 관리의 어떤 목적을 명확히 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개념이 이제 좀 이슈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사례관리냐 통합사례관리냐. 제가 한번 듣다 보니까 우리 사례관리 학회도 있잖아요. 근데 들어보니까 통합사례관리사 선생님들은 사례관리 학회에서 뭔가 들어야 인정을 하고 한다는데, 여하튼 오늘 정확히 우리 중앙정부 관계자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법대로 가자고요. 법대로. 법대로. 저는 그래서 편해요. 법이 있느냐 없느냐, 규정이 있느냐 없느냐, 있으면 하고 없으면 하지 말자 이런 건데, 만일에 법이 있는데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위법인 거죠. 헌법을 위반하면 위헌이고 상위법을 위반하면 위법이죠. 만일에 현장에서 법에 하라는 대로 하지 않으면 위법적 행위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때 이제 우리가 다툼을 벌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개념을 보게 되면요, 사회보장급여법 각각 세종시, 부산 연제구 정의를 내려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해 볼 때 139페이지 보시면 통합사례관리란 보건복지부 장관, 시도지사 및 시장군수 구청장의 책임 아래 지원 대상자의 사회보장 수준을 높이기 위해 다양하고 복합적인 욕구를 가진 대상자의 특성에 따라 상담과 지도를 하고 욕구조사, 사회서비스 제공 계획 수립 및 그 계획에 따라 공공자원과 민간자원을 통합적으로 연계하고 제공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 통합사례는요, 공공자원과 우리 사례관리는 뒤에서 하겠지만 공공자원은 포함 안 됩니다. 민간자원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이름을 사회복지 서비스로 갑니다. 근데 우리는 이 통합사례 관리는 공공자원을 급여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급여. 그리고 민간의 사회 서비스로 되어 있어요. 서비스. 다시 말하면은 서비스로 좁히더라도 통합사례 관리는 그 서비스가 사회 서비스예요. 사회 서비스 안에 한 부류가 사회복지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고요. 매우 넓게 포함되어 있죠. 근데 사례관리는 서비스로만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회복지 서비스. 그래서 사례관리와 통합사례관리 차이점은 140페이지에 보시면 이상과 같이 이제 위에는 다 법적인 제가 제시를 했기 때문에 한번 봐주시면 되겠고, 사례관리는 사회복지 사업 분야에서 보호가 필요한 대상자 및 위기 개입 대상자에게 공공과 민간의 복지 서비스를 연계 제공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따라서 두 주체를 좀 구분을 하면 제공되는 급여 및 서비스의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통합사례관리는 사회보장 급여 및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라고 법에 명확히 제시되어 있습니다. 급여 및 서비스. 우리가 뭐 정책론상의 급여하면은 급여 종류 있죠. 현금급여, 현물급여, 서비스, 바우처, 기회, 뭐 권력 등에 있죠. 그러한 다양한 표현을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서비스죠. 이 서비스는 우리가 8대 영역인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앞에 복지 말고 복지 외에요. 그냥 매우 폭넓은 서비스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례관리는 사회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으로 돼 있죠. 그러니까 매우 협소하게 돼 있다는 거죠. 만일에 지금 사례관리와 통합사례관리가 그게 그거다라고 한다면 매우 틀렸고요. 사례관리는 법상으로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자원을 연계 조정하고 사회복지 서비스를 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 사례관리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개입 안 하죠. 민간에서 합니다. 민간 사회복지기관에서요. 그리고 통합사례관리는 똑같이 이렇게 명명을 하더라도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급여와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뒤늦게 통합사례관리가 나왔다라고 볼 때 뭐라고 해요? 함수로 볼 때는 통합사례관리가 사례관리를 포함시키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사례관리가 안 되면 통합사례를 관리로 가야 돼요. 법적 절차상으로. 뭐 저도 그 통합사례관리사 선생님이 상담도 와요. <laughs> 뭐 제가 여기 관여하는 것도 모르는데 와서 뭐 사례 말씀을 하시는데요. 구청에 계신 분이더라고요. 아니, 동사무소. 그래서 그 이야기 명확히 해드렸죠. 선생님이 중심이 돼야 한다. 그리고 민간의 사례관리를 하거나 또는 그 비슷한 이름으로 하는 사람들이 못할 때 선생님이 커버하는 게 통합사례관리 법의 정신이다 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여하튼 법적 체계로 볼 때는 사례관리는 사회복지 서비스로 한정되어 있고 통합사례관리는 급여와 사회복지 서비스 위에 있는 서비스, 그 서비스가 한 8개 있었는데 그 안에 하나가 사회복지 서비스예요. 그러니까 사례관리는 서비스 안에서도 하나예요. 법이 그렇다는 거예요. 현장에서는 모르겠습니다. 법이 그렇다는 겁니다. 혹시 뭐 이 반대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제가 법을 말하는 거니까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희망복지지원단에서는 141페이지에서 왜 우리가 통합사례관리 용어를 쓰느냐 이유를 제시했습니다. 공공복지를 담당하는 지자체에서 시행할 핵심적인 업무래요. 그래서 우리는 통합사례관리를 쓰겠다는 거고요. 현재 공공민간이 다양한 분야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사례관리를 이름을 쓰고 있죠. 제가 풋노트로 141페이지 법에 나와 있는 사례관리를 정리해놨습니다. 그래서 차별성을 부각하기 위해서 우리는 공공에서는 통합사례관리를 쓰겠다. 즉 희망복지지원단에서도 명확히 통합사례관리는 공공이 책임진다 이거예요. 공공. 민간이 아니라 공공이 책임지고 공공에서도 사례관리라는 말을 써요. 근데 실제 제가 파악한 것은 공공에서는 사례관리 하지 않아요. 통합사례관리만 합니다. 그리고 실제 우리나라에 쓰는 사례관리는 민간에서 하고 있고요. 그래서 희망복지지원단은 명확히 그 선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례관리 가구와 서비스 연계 가구로 현장에서는 구분하나 봐요. 민간 영역에서. 그러니까 사례관리 가구가 있고 그 다음에 서비스 연계 가구로 구분하는데 우리는 그거 통합해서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굳이 통합사례 용어를 쓰는 이유가 그렇다는 거 복지부의 방침입니다. 제 방침이 아니라. 그래서 저는 모르겠습니다. 현장에서 그 민간 영역에서 사례관리 가구하고 서비스 연계 가구를 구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각각 하나 봐요. 근데 우리는 그걸 통합해서 쓰기 때문에 통합사례 관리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책무가 있습니다. 별표 6 보시면 사회보장급여법상에서 나오는 책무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세종시 연제구 책무 내용이 있죠. 책무는 법상 책무이기 때문에 반드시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그 일을 해야 돼요. 만일에 이거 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 항의할 수 있죠. 굳이 말하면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죠. 근데 안타깝게도 부산 연제구의 지원 대상에 대해서만 강행 규정으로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노력 규정과 임의 규정입니다. 강행 규정은 여러분들 어떤 책임 주체가 선택권이 없어요. 당연한 어떤 책무를, 권한을, 그리고 책임을 이행해야 하는 거고요. 노력 규정은 흉내만 내면 돼요. 근데 임의 규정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3분위로 구분하는데 강행이냐 노력이냐 임의냐. 임의가 가장 낮은 단계고요. 노력이 중간 단계고 강행 규정은 선택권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해야 한다는 의미가 있는데 다 대부분은 노력 임의 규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책무의 내용을 한번 봐주시고요. 저기 연제구에서 지원 대상을 뭘로 강제화시켰냐면 서비스 지원을 세분화, 전문화함으로써 학대, 방임 등 복합적 사례에 능동적으로 대처한다라고 돼 있습니다. 한다. 그러니까 연제구는 이 사안이 발생했나 봐요. 이 조례에 특별히 지원 대상자를 이렇게 매우 구체적으로 좁혀놨어요. 한계는 돼요. 한계적인 부분이 있는데 지원 대상을 학대, 방임 등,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조례 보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런 거 보면은 야, 이 지역은 누군가 이 어려움을 법으로 다보려고 했구나. 여러분들 서울 관악구는 지금 없어지지 않았더라면은 일정 소득 수준 이하에 있는 사람이 이사 갈 때 이사 비용을 줍니다. 전국 최초입니다. 누군가는 여러분들 가난한 사람도 이사 가겠죠. 그럼 현금 방식이 아닙니까? 근데 누군가는 어려운 사람이 이사 갈 때 아파하는 거 보고 그것을 후원금 모아서 주는 게 아니라 어떻게 했어요? 조례 만들었어요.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 해당되는 사람들이 이사 가면 다 현금성 급여 주어서 이사 비용을 주었다라는 거죠. 이렇게 가야 하는 거죠. 아파하면 우리는 후원자 개발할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 아파하면 그거 해야지. 당연히 개발해야죠. 아파하면 후원자는 제가 볼 때 목사님도 하고 다 해요. 전문가라면 아파하면은 지속 가능한 제도로 가야 돼요. 저 같으면 조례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 해당해주는 사람들이 다 포함될 수 있도록 시간이 많이 됐다고 해서 일단은 보시고요. 예, 지원 대상 다 있습니다. 읽어봐 주시고 2분 남았다고 연락이 왔어요, 지금. 여기 예, 쭉 결론 볼게요. 예산만 하나 보겠습니다. 예산. 내용은 제가 기술적으로 잘 기술해놨으니까 한번 읽어주시고요. 예산이 법에 없어요. 법에 규정이 없다는 게 좀, 물론 희망복지지원단 그 규정에는 들어가 있는데요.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차피 프로그램 사업이 있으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예산 드리거든요.
근데 매우 보수적으로 보조할 수 있다, 예산 확보할 수 있다 하는데요. 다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어차피 들어가는 거 강행규정 예산 확보한다, 이렇게 가면 좋아요. 근데 지금 법 굳이 안 넣을 필요가 없거든요. 예, 왜냐하면 그 지침에 있기 때문에. 물론 굳이 이것도 해석하면 정권이 바뀌면 안 할 수 있으니까 지침에만 넣어놓고 지침은 바로 없을 수가 있으니까요. 법으로 가는 순간은 이제 국회 통과하니까 힘드니까 안 할 수 있는데, 제가 파악했던 사회복지 모든 사업들은 조례와 규법, 그 법에는 예산 규정이 없는 것도 있는데 대부분 다 예산 투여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부담 가질 필요가 없거든요. 조례, 법에 과감히 넣어주면 되는 건데 그거 넣어주면 칭찬받을 건데 보수적이더라고요. 예, 더 이상 말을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아무튼 이거 한번 그 기술적으로 잘 제가 써놨으니까 한번 읽어주시고요. 이따 혹시 토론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말을 너무나 길게 했네요. 예.